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운동 없이 어떻게 십삼 킬로그램를 뺄 수 있었는지 네 가지 방법을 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이야기를 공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면 무조건 된다 이런 것은 아니고요. 그리고 특히 저는 살이 굉장히 많이 찐 상태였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격한 운동 없이도 식이요법만으로도 살과 붓기가 좀 빠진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 구십칠 킬로그램까지 살이 찌면서 자신감도 너무 없어지고 삶이 진짜 힘들고 버거웠는데 그래도 살을 빼면서 몸도 가벼워지고 자존감도 회복되었기 때문에 혹시나 저와 비슷하신 상황, 아, 비슷한 상황이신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이 방법은 아주 엄청난 노력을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저처럼 귀차니즘이 심하신 분들도 일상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운동 없이 무운동으로 일상에서 십삼 킬로그램 빼기 비법 네 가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체중계를 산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체중계가 없었어요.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에서 구십칠 킬로그램 갈 때까지 몸무게를 잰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는 목욕탕, 찜질방도 안 가고 헬스장도 안 다녔기 때문에 제 몸무게가 실제로 얼마나 되는지 몰랐고, 그러다 보니까 살을 빼야겠다는 생각만 있었지 사실 노력도 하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다가 건강검진, 회사에서 하는 건강검진에서 구십삼 킬로그램를 보고 충격을 받고 좀 살을 빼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했는데 또 사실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하다가 그 어느 날 샤워를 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때 기획팀에서 기획 업무를 하고 있었는데 업무할 때는 좀 어쨌든 데이터를 바탕으로 현상을 파악을 하잖아요. 현상을 파악하고 거기서 문제점을 찾고 또 얘를 해결하기 위한 전략을 세우고 그 목표치를 또 잡고 그 목표를 향해 가고 있는지를 또 모니터링하고 이렇게 업무를 하는데 왜 내 몸뚱아리는 아무 전략도 없이 목표도 없이 측정도 하지 않고 이러고 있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이상한데 싶어갖고 그날 바로 체중계를 구매를 했고요. 그 도착하자마자 처음 쟀던 몸무게가 그 건강검진에서 쟀던 구십삼 킬로그램보다 훨씬 더 찐 구십칠 킬로그램였습니다. 조금만 제 그 결심이 늦었으면은 백 킬로그램도 갈 뻔했고요. 그 뒤에 생각을 해보면 이때 체중계를 산 게 정말 엄청난 터닝 포인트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뭐 대부분 있으시겠지만 살을 빼야겠다고 생각만 하시고 체중계도 없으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지금 바로 주문하시고요. 일, 이만 원이면 충분히 괜찮은 체중계 살 수 있으니까요. 바로 주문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걸을 수 있을 때 무조건 걷는다. 그리고 자차로 출퇴근하지 않는다.
저는 입사 이 년 차인 이천십일 년에 그해 회사에서 받은 보너스와 그리고 모았던 돈을 가지고 칠백만 원짜리 중고차를 구매했고 그 뒤로 차량으로만 출퇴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차량으로 출퇴근하는 동안 계속 살이 쪘습니다. 그 대중교통 출퇴근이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저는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면 하루에 보통 이삼천 보씩 걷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이삼천 보의 칼로리 소비도 있지만 뭔가 출퇴근할 때 걷는 것이 정신건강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살이 좀 계속 찌다 보면 자신감도 떨어지고 자포자기하고 자존감이 떨어지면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생각이 들다가도 하, 이거 한 끼 굶어서 뭐해 뭐 이런 생각이 좀 들 때가 많은데 이 아침 저녁으로 걸으면서 상쾌한 공기를 좀 맡으면 이런 부분이 훨씬 좋아집니다. 내가 뭔가 노력하고 있고 움직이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자포자기하는 횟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출퇴근길에 걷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날 때, 예를 들어서 점심시간이나 주말에 조금 시간이 날 때 저는 무조건 걷는 걸 추천합니다. 사실 무운동 다이어트라고 했는데 걷는 것도 운동 아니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것마저도 하기 싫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걷는 게 칼로리 소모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걸어서 소모되는 칼로리는 우리가 먹어서 섭취하는 칼로리에 비해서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마 뭐 네이버 쳐보시면 나오겠지만 진짜 뭐 한 시간 걸어도 뭐 이백 칼로리, 삼백 칼로리 빠지려나? 그 정도 수준인데 저희가 먹는 거는 하나 먹으면 뭐 오백 칼로리, 천 칼로리 금방 먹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칼로리의 문제가 아니고 정신건강과 자기 만족을 위해서 저는 걷기를 선택을 했던 거고요. 그 영상 보시는 분들은 꼭 걷기가 아니라도 하나 정도 건강한 취미생활을 가지시면 다이어트에 훨씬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세 번째, 술을 무조건 끊습니다. 저는 입사를 재무팀으로 해서 sales and 마케팅 그리고 기획 요런 업무 등을 두루 했는데 특히 sales and 마케팅 업무를 하면서 술을 진짜 많이 마셨습니다. 그것 또한 업무의 연장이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네트워크를 유지하는 게 직장인의 숙명이다. 나는 일을 잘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자기 위안을 하면서 일주일에 서너 번씩 술자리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제가 술 먹고 이렇게 뭐 막 맛있는 걸 먹으면서 술 마시는 걸 좋아해서 제가 먼저 술 약속을 잡고 했으면서 말이죠. 일단 술은 그 자체로 칼로리가 높습니다. 소주 한 잔이 구십, 제가 알기로 구십 칼로리인가 그렇고요. 뭐 맥주나 뭐 다른 술도 마찬가지로 술 자체가 칼로리가 높은데 그것보다 술을 먹게 되면 안주를 많이 먹습니다. 고기도 먹고 곱창도 먹고 찌개도 먹고 하시죠. 뭐 거의 일일 권장 칼로리를 한 끼에 먹습니다. 근데 그걸 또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갑니다. 이 차, 삼 차 가다 보면은 그 위가 무감각해지고 기름진 걸 또 엄청 더 먹습니다.
이 끝일까요? 아니죠. 해장하러 갑니다. 저는 술 마신 분들이랑 김밥 천국 가서 라면 먹고 헤어지기도 하고, 또 그냥 집 앞에 오면 속이 헛헛해가지고 빵을 사 먹거나 아이스크림 사 먹거나, 아, 지금 생각하면 좀 끔찍한데 진짜, 어, 진짜 어떻게 그렇게 살았나 싶을 정도로 계속 이 칼로리를 한 끼에 <laughs> 미친 듯이 어, 때려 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술은 무조건 끊으시고요. 술은 이렇게 한 잔만 마셔도 술이 지나가는 모든 장기에 악영향, 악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그나마 부모님이 물려주신 장기들이 좀 제 기능하고 있을 때 더 늦기 전에 술은 무조건 끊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술에 쩔어서 살다 보면 이 건강검진도 잘 무서워서 안 가게 되고 내 몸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 모르게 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막 야, 그거 기본이야. 나 이 나이 다 있어. 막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니까 괜히 약간 건강에 좀 덜 신경 쓰게 되고 검진도 제대로 안 받게 되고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술을 끊고 나서 좀 여러 병원들을 좀 많이 다녔는데 정말 멀쩡한 곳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간, 대장 뭐 이런 데는 뭐 당연히 그렇고요. 뿐만 아니라 뭐 눈, 손발, 뭐 근육 이 모든 것에 좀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절대 술을 마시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고 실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술 안 끊으면 절대 못 뺍니다. 특히 무운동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술 끊는 건 필수입니다. 무조건 끊으세요. 다음 마지막으로 네 번째, 굶을 수 있을 때 굶는다. 저는 먹는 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맛집 찾아다니고 맛있는 거 뭐 사 먹고 혼자서도 뭐 맛있는 거 시켜 먹고 이런 거를 좀 끊을 수가 없어가지고 살을 못 뺀다고 생각했는데, 반대로 생각해서 그렇게 맛있는 거 먹을 때 말고 그냥 평범한 밥 먹을 때만 칼로리를 줄이면 충분히 맛집 다니면서도 살을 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고요. 그래서 저는 직장에서 좀 동료들끼리 우르르 막 몰려가서 밥 먹고 이럴 때 예전에는 그냥 그게 사회생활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혼자 나가서 따로 걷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걷다가 배가 많이 고프면 혼자 구내식당 가서 가볍게 뭐 샐러드 위주로 가볍게 먹거나 아니면 조금 몸이 무겁다 싶으면은 그냥 편의점 가서 닥터유 에너지바 요거 하나랑 우유 하나로 이렇게 때웁니다. 이렇게 한 끼 한 끼 칼로리를 쳐내는 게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무엇보다 이렇게 한 끼를 굶거나 가볍게 쳐내고 나면 저녁에 좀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죄책감이 덜 들고 다이어트 결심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뭐 그렇다고 해서 직장 동료들이랑 사이가 나빠지거나 그런 거 절대 없고요. 오히려 내 몸이 가벼워지고 표정이 좋아지고 자신감이 생기면서 회사 생활도 잘 되기 때문에 뭐 다 같이 밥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는 혼자 좀 걸으면서 시-, 사색할 시간도 갖고 가볍게 식사를 쳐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총 네 가지 무운동 다이어트 비법을 말씀드렸는데요. 뭐 사실 들어보면 별거 아닌 것일 수도 있고 또 제 경험에서 비롯된 내용이다 보니까 저한테 최적화된 방식이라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지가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저와 비슷하신 분들, 먹는 거 좋아하고 술 좋아하시고 출퇴근 차로 하시고 말로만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 하시고 실제로는 아무것도 안 하시고 멘탈 약해가지고 다이어트 결심 오래 이어가지 못하고 그런 분들에게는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 일상에서 이렇게 하나씩 실천하는 것들이 조금씩 쌓여가지고 내 몸을 만들어간다는 거, 이걸 꼭 느끼시고 결과적으로 몸무게가 빠지지 않더라도 각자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씩 실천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몸무게는 빠질 겁니다. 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또 다이어트 관련 일상 종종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빈티비였습니다.